라떼리아 스튜디오. 오늘은 화면을 돌려주세요. 안녕하세요, 선배. 전화 주셨네요. 무슨 일이에요? 저 지금 도서관 가려던 참인데. 아, 아니요. 선배 전화가 싫다뇨. 그런 게 아니라 평소에 저한테 전화 잘 안 하셨으니까 놀랐던 것 뿐이에요. 저는 선배가 좋은걸요. 그런데 선배 목소리가 왜 그래요? 많이 안 좋아요? 기분 안 좋은 일이라도 있었던 거예요? 무슨 일인지는 말해주기 어려운가 봐요. 괜찮아요. 선배는 씩씩한 사람이니까. 선배 울지 말아요. 제가 더 열심히 선배 얘기 들어드릴 테니까 울지 말아요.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힘들었나 봐요. 선배는 항상 밝고 좋은 사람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약한 모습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. 저도 고등학교 다니면서 힘든 게 많았지만 선배 덕분에 진짜 열심히 버틸 수 있었어요. 모르는 건 선배가 항상 알려주고 제가 실수할 때마다 선배가 도와주고 여러모로 감사하고 있어요. 그만큼 선배는 저한테 좋은 사람이라고요. 갑자기 이런 말해서 죄송해요. 그냥 선배가 힘들어하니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잘 몰라서 이렇게라도 선배한테 힘이 되어드리고 싶었어요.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? 아, 다행이다. 아, 맞다. 선배, 우리 좀 있으면 중간고사니까 우리 같이 공부해요. 카페에서 선배 힘든 얘기도 나누고 공부도 하는 거예요. 제가 조만간에 연락드릴 테니까 그때 보는 건 어때요? 알았어요. 그럼 다음에 다시 볼게요.